네, 안녕하세요. miralluna입니다. 클랜전 하시는데요. 이번 만난 clan, 아, 베트남 clan이고요. 십사 대 clan. 어, 괜찮을 것 같네요. 네, 잘할 것 같습니다. 예. 공격력이 되게 높고요. 어, 좀, 어, 아무튼 제가 보고 있는 건 요겁니다. 네, 요거 지금 제가 새로 밀고 있는 그 서지컬 호그 퀸 charge랑 그 AQ charge라 그래서 퀸이랑 healer 다섯 마리. 네. 그리고 나머지는 hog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음, 중요한 거는 얘네들은 보너스고요. 잡으면 좋고 확실히 잡아야 될 건 얘하고 얘입니다. 예. 그렇게만 잡고 나면 그럼 나머지는 다 hog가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. 어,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퀸 WALK를 시작할 겁니다. 퀸 WALK를 시작하고요. 퀸을 여기다 놔서 이거 먼저 깨고 요거 깨고 그 다음에 요거 깨기 전에 여기를 먼저 깹니다. 네. 그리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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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단 뭐 minion이나 법사를 놓고요. 킹을 줘서 킹을 이쪽으로 돌립니다. 그래서 킹을 버립니다. 네. 어, 그래서 그냥 킹으로 정리를 하신다 보시면 됩니다. 그냥 예, 여기. 그리고 여기도 깰 겁니다. 그 대신 분노를 두 번 줄 건데요. 한 번은 지금, 한 번은 요거 나올 때쯤에서 또 한 번. 네. 그렇게 주고 나서 분노 있을 때 해골병 일곱 마리를 여기를 깨고요. 깨고 들어가서 여기로 안으로 들어가서 얘, 얘, 얘까지는 확실히 제거하고요. 얘도 제거하면 좋은데 그건 모르겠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일로 가면 호그를 이렇게 이렇게 돌리겠습니다. 네. 어, 그 전략입니다. 네. 나머지는 호그로. 그리고 heal은 박으면서 이렇게. 어, 퀸 charge라 그래서 퀸이 안으로 들어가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해골병으로 여기를 깨는 게 그게 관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그거만 잘 되면 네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공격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그러면 공격을 가보죠. 하나, 둘, 셋. 여기도 주고, 여기도 주고, 좀 여기도 주고요. 여기다 놓고, 하나, 둘, 셋. 예, 그리고 여기 하나 먼저 주고요. 예.
이렇게 저까지 들어갔죠? 예. 딱 저희가 원한 거죠. 독마법 여기 또 한 번 주고요. 나머지 나올 때 주고, 그리고 퀸으로 퀸까지만 잡으면 됩니다. 어빌리티 써서 잡아도 되고 안 써서 잡으셔도 되고요. 안 썼네요. 오케이, 좋습니다. 그러면 이제부터 호그 호그 여기다 하나 놓고요. 이렇게 좀 놓고 이렇게 좀 놓을게요. 네. 아, 저가 킹으로 여기를 돌린다는 걸 깜빡했네요. 여기다 한번 놔주고요. 이렇게 써주고요. 여기다 한번 주겠습니다. 아, 또 거기에 또 상자분이 있었네요. 이렇게 마지막 일입니다. 그러면 여기다 놔서 끝내겠습니다. 에휴, 미니언 하나, 미니언 하나, 네, 호그 넣고요. <coughs> 네, 여기 넣겠습니다. 네, 이제 아, 이건 안 썼네요 또. <coughs> 어, 어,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요. 네. 아, 퀸 Charge. 네. 계획을 짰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. 어, 잠시만요. <coughs> 어, 어, 다시 한번 보죠. 어, 새로운 전략으로 요번에 호그가 저거 됐지 않습니까? 네. 그, 그거 되지 않, 않았습니까? 그래서 제가 좀, 좀 뭐, 뭐 잘못했다고 할 수도 없는 게, 사실은 여기 있는 그 법사들을 살리기 위해서 퀸을 같이 넣으려고 그랬는데, 이 법사, 법사가 한두 마리가 이쪽으로 왔습니다. 예. 원래 얘를 살리기 위해서 퀸을 여기다 킹을 같이 넣어서 사실은 같이 들어가서 여기 있는 애들 한둘 깨는 거거든요. 사실은 그 킹으로. 그래서 버리는 건데, <coughs> 그렇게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처음에 몇 마리를 넣는 이유는 그래야지만 얘네가 그, 그, 저게 되거든요. 그, 그, 퀸 차지에서 그게 되는데, 아무튼 뭐 이게 퀸이 안까지만 들어가는 게 저희 목표였으니까요. 그리고 이게 해골병에 대해서 조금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될 게, 여기 건물이 깨지잖아요. 그럼 해골병은 점점 이쪽 건물 앞으로 갑니다. 사실은 이 건물이 깨지기 전에 요거, 요거는 살짝 저거 저 다시 보죠. 잠깐만요. 요거는, 요건, 요건 다시 봐야 될 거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요거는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적어도 <clears throat> 깨고 싶은 건 여기 코너인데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길 정리를 하고, 그럼 퀸은 갈 데가 거기밖에 없잖아요. 그럼 여기서 지금 늡니다. 이거 깨지기 전에. 근데 약간 옆으로 가죠. 그러고 나서 이, 저거 test wall brick 한 후에 지금 늦지 않았습니까? 요게 있으니까 약간 또 왼쪽으로 갑니다. 마지막으로. 예. 그래서 깨지기 전에 넣는 게 중요하다는 거. 네. 사실은 지금 저, 저걸 한번 썼어야 되는데 해골병이 다행히 얘네들을 나오게 합니다. 지금 그 발키리하고 저 마녀를요. 어, 그, 그게 상당히 좋았고요. 뭐, 이건 뭐 제가 그 생각해낸 건 아니, 그 생각했던 건 아니지만, 네. 그리고 지금 또 저기 저거 안에 있지 않습니까? 독마법 안에. 독마법이 조금만 왼쪽으로 갔었으면 그 쟤네도 잡을 수 있었습니다. 네. 지금 다행히 여기서부터는 지금 호그, 네, 호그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아마 그 사이에 있을 텐데 거기에 많이 튕겨나가죠. 근데 제가 받아온 그 호그가 만렙이거든요. 네. 그래서 좀 만렙을 좀 살리려고, 예, 그렇게 했다는 거. 여기 가자마자 또 얘를 빨리 깼어야 되는데 안 그러면 이게 돌아옵니다. 네, 호그는. 그래서 뭉치는 지점을 잡아서 했는데 <coughs> 예. 아, 감기가 좀 심하게 들어서 그래도 호그가 워낙 많으니까, 네, 호그가 많이 살아남죠. 예. 근데 이게 좀 시간이 좀 걸립니다. 그러니까 이 퀸 차지를 보통 일 분 안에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. 예. 그러고 나선 호그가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야지 이 분 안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, 네, 이렇게 그 이렇게 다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쌍잡음을 많이 밟질 않아서요. 네. 그래서 다행이었습니다. 네. 퀸이랑 킹이랑, 어, 퀸이 두 개를 밟아주는 바람에 사실 첫 공격이기 때문에 어딘지 몰랐는데요. 예상했던 곳은 제가 맵 보는 법 옛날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죠. 그러니까 나라면 어디다 놓을까라는 그 전제하에, 예. 예, 그렇기 때문에 그게, 음, 거기다 미리 써주거나, 어, 풀 했을 때는 한 방 맞는 거 보고 쓰셔도 됩니다. 지금은. 네. 미랄 루나였고요. 아, 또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손에 익을 때까지는 계속 같은 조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